통매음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의 줄임말입니다. 성폭법에 있는 그런 범죄이기 때문에 모욕죄나 명예훼손, 사이버 명예훼손이나 사이버 모욕죄와는 구분이 되는 부분입니다. 어떤 부분이 구분되냐면요. 일단 가장 먼저 처분이 다릅니다. 보안 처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즉 성범죄자로 분류가 되어서요. 이제 신상도 등록해야 될 수 있고 성 관련 교육을 받아야 될 수도 있고요. 심한 경우에는 취업 제한이 되는 경우도 있고 성범죄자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명예훼손이나 모욕과는 좀 차원을 달리하는 부분이 가장 큽니다. 두 번째는 성립요건의 차이가 있는데요. 명예훼손이나 모욕죄는 공연성도 있어야 되고, 즉 제삼자의 욕을 한 것이 누군가가 듣는 사람이 있었어야 됩니다. 그리고 특정성, 내가 누구 욕을 하는지 다른 사람들이 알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통신매체 음란죄는 이런 부분들이 없습니다. 인터넷상에서 어, 채팅을 하던 건 뭐 온라인 게임을 하면서 채팅을 하다가 욕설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들이 온라인상에서 처음 만났고 아이디만 나와 있는 경우에는 모욕죄나 명예훼손은 피해자가 특정되지 않았다라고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게임 아이디만으로는 피해자가 특정되지 않았다고 보는 것 때문인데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는 그렇지 않습니다. 즉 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다만 특정 목적이 있어야 되는데요. 자기 또는 타인의 성적인 어떤 욕구를 만족시킬 목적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성적인 내용을 썼다고 해서 무조건 통매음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예를 들어 서로 막 다투다가 어, 비아냥거리는 성적 내용을 썼을 때 전체 맥락상 이건 모욕, 즉 싸움의 내용이 하나로 보인다면 모욕죄로 죄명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게임이나 혹은 어떤 블로그나 유튜브상의 댓글들을 대거 걸면서 합의금을 요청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모욕이나 어떤 명예훼손과 달리 매우 유념해서 다뤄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